애니메이션 고등학교 때 다 끝내가지고 이것까지 그림은 안 그려.
이제 그림 안 그리고 절필하고.
원래 랍섭한 놈 좋다.
저 촬영기사라서
랍섭하게 좋다.
죄송하게도
의뢰드릴 거는 일단 여기입니다.
전체적으로 다 그렇게 전문성 있게 잘라진 것들이 아니어서 형.
알아서 대충 되는 걸로만 하면 돼.
그런 것 같긴 하거든.
하루 만에 피규어를 만들어야 되잖아? 얼마나 빨리 해줄 수 있는 사람인가를 우리가 이게 실시간 중계할 거거든?
아, 이것도 다른 클라이언트들이 보면 안 좋아할 텐데.
<laughs>
뭐 안 좋아해.
아, 죄송해요.
안 봐. <laughs>
뭐라고 저는 이제 3D concept art를 하고 있는 박찬영이라고 합니다. 가장 간단하게 소개를 드리자면.
김희아 씨, 어린이날 선물로 뭐 받았나요?
자전거. 발바닥 보여주게.
그럼 자기소개부터 해야지.
김미화.
날라간 다음에 하리마. 오오.
요즘 유튜브 왜 안 올라오고 있나요?
아, 요즘에 여러 가지 일이 겹쳐서, 그리고 최근에는 연휴가 껴갖고, 일단 오늘은 슈퍼팝이라고 콘서트죠, 일종의. 그러니까 에스파, 뭐 실리카겔, 또 여러 어쨌든 그 저희 힐스오브북스 새로 리뉴얼한 브랜드가 팝업 부스로 참여하게 돼서 슈퍼팝 콜라보 제품으로 티셔츠랑 스트링 백 두 가지 제품이 나오는데, 티셔츠 픽업하러 왔습니다.
기억이 안 나.
아.
네, 잘 나온 것 같네.
지금 설치가 30분 남은 이 시간.
아씨.
<laughs> 지금 시간은 9시 16분. 과연 그들은 20분 안에 설치를 마무리할 수 있을 것인가?
10분이면 함.
10분이면 전화번호 공개. 애인 구합니다. 박찬영 010. 놈 자식이 빨빨 안 나오고.
나오라 해놓고 무슨 차 타고 온다고도 말 안 해줌.
이거 라스트 오브 어스 1탄 같아 지금. 그 삼촌이 운전하고. 되게 크다. 이거 장난 아니겠는데 내일. 아, 코제.
아, 이거 걸어놨네, 돌.
맨 처음에 텅 비었을 때 장난 아니더라고요.
어디 있어?
불 들어왔어.
여기 완전 뭐 세계 말인데 지금 분위기가?
와, 뭐지? 그거네. 돌룩업이네.
그러니까.
시집 못하면 너무 서글프겠네. 잘 나오더라고?
업자.
자,
와서 딴 사람 다 일하는데 우리는 유튜브만 찍고 있네. 이게 일이지.
뒷모습,
기성 유튜버다.
앞모습,
좋은데?
자크.
좀 수영장 가방 같다 진짜.
맞아.
나는 뒤로 메고 다녀야겠다.
29세 이하다 그러면 이렇게 매는 거고요.
아, 그래?
그 이제 그 이상은 이렇게 매는 겁니다.
좋다. 라피도 느낌 많이 나는데? 이렇게 이종.
콜라보 문석이 있죠?
운석을 대조해서 한번 찍어줘야 되는데.
최고입니다.
아, 그래.
아, 근데 돈 들겠다.
우리한테 주면 훨씬 좋을 텐데.
지금
지금 멀티 유튜버야 지금.
유튜버 쌍 유튜버로 지금 갑니다.
양캐기 갑니다. 이게 행사할 때는 중요한 게 뭐냐면은 손자국을 안 남겨야 되거든? 이런 것도 조심하고 호들갑을 떨면 안 돼.
오씨, 바로 잡혀가겠는데 나쁜 짓 하면?
지문이 하나도 없어.
<laughs>
개멋있다.
야,
오,
괴수다.
와.
여기 약간 너무 예쁘다. 그 PC통신 오타쿠 바이브가 좀 나는데?
천리안 바이브가 많이 나네. 와, 찐인데 여기?
일본 문화 사랑방 느낌 많이 나서.
그러니까 우리도 여기 꼈다는 게 되게 기쁜 정도인데 지금 갑자기?
비가 막 들이붓네요. 차에서 내릴 수가 없는 상황.
한 시간 남은 개판 상황.
한 시간이면 충분하죠. 다 했습니다. 끝.
10분 만에 그래픽 애니메이션을 만들고 있는
애니메이션 어렵잖아요.
애니메이션?
<laughs> 하고요. 그 다음 장면 그리면 됩니다. 무계획 애니메이션.
진짜 오늘 무계획이다.
뭔가 찹쌀떡처럼 되지 않았어요?
괜찮아.
내가 이거를 밑에 깔아야 돼. 얘가 얘로 변해야 되니까. 그래서 얘가 약간 이렇게 책에서 나온 악마처럼 이렇게 뿅 하고 나오면 좋을 것 같아. 소환되는 것처럼. 이런 정도의 계획을 갖고 하고 있습니다.
전설의 당일치기 영상.
사진 교수님이 저를 총애하셔서 학생들 학점 주는 걸 저랑 같이 했습니다. 얘 B야? 교수님, B는 과한 것 같은데요? <laughs>
부스는 이제 왔네요.
<laughs> 돈 벌 준비 됐습니까?
오, 됐다! 비가 내려.
오랜만에 근데 이렇게 온다. 쏟아진다. 그죠? 한 번씩 좀 쏟아져 줘야 돼요. 어른들이 옛날 항상 이런 말 했는데, 비 온다고 투덜대면 한 번씩 이렇게 쏟아져 줘야 된다고.
어른들이 여기 뭐였지? 행사 이름이 뭐지?
슈퍼 맘이 아니고 슈퍼 팝입니다.
슈퍼밤.
<laughs> 워터팝 슈 Day 2.
Day 2. Day 2에도 지금 몇 시에 왔지 우리?
말은 데이 2지만 사실 다 합쳐도 데이 1이 안 된다는 거. 좀 뭘 파나요? 뭐 갖고 오셨어요? <laughs>
이거 갖고 왔습니다.
오, 또
지금 악성 재고들 위주로.
<laughs> 이거 30권 뽑았던 걸로 아는데.
나가지가 않아, 나가지가.
<laughs>
오병이어야. 이건 계속 생겨 다시.
이 책은
이거는 지금 시즌엔 못 팔겠는데?
매년 가격이 떨어진다는 그 책이죠.
떨어지고 있어? 이거는 되게 비싼 책 같은데 느낌은?
<laughs>
헤르밋을 좀 이렇게 해주고.
허밋이라고 좀 해주시면 안 될까요?
<laughs> 나는 원래 리브라리 발음이어가지고.
<laughs> 에르밋이라고 해주세요. 그러면 에르밋. 이거는 판매된 경험이 있나요 혹시?
판매됐었죠.
오,
가격이 그때그때 바뀌어.
보통 진이 시가로 측정이 되죠.
지금 진산업이 독일에선 굉장히 인기라는 얘기가 있는데 한국에서는 지금 아무도 몰라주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여러분 가방이나 사십시오. <laughs> 딴 거 찍고 있어.
이렇게
너무나 체계적인.
자, 디자이너들이 어떻게 일을 하는지.
또 클립이 저렇게 활용이 되네요.
아, 굉장히 예쁘죠.
숨길 수가 없네요, 디자이너라는 건.
디자인 감각이 숨겨지지가 않아 사실은.
숨겨지지 않죠, 도저히. 맞아요.
끝났습니다.
아니 되게 예쁜데?
괜찮아?
나라면 여기부터 오겠어.
우리는 또
그래서 들어오면
들어와서 이쪽엔 사람도 앉아 있으니까. 지금 근데 요거가 또 희귀한 책인데 이게 지금 표절 사태인 것 같아? 어떻게 된 거야 이거?
혹시 이 사람이 표절했나?
<laughs> 지금 아니, 이 한국인이 표절했을 것 같은데 이 친구 이거 참 rude한 친구네.
아, 문제 있다. 문제 있네요.
근데 또 이게 또 핵심이지. 우리가 좋아하는 선생님 거.
이것도.
여기에 또 찐은 뭔 줄 알아? 내가 이걸 너무 사고 싶었는데 못 샀는데 당근 중고거래로 샀다?
아, 진짜.
어. 어우.
오. 늘 만나고 신나게. 김누리님 감사합니다.
나 이거 내 이름으로 살짝 바꾸려고. 이 친구는 너무 똑같은 거를 계속 여기저기서 하는 것 같아. 어? 이 친구 왔다! <laughs> 언제 왔어?
아, 찬영아 고생한다, 야.
어, 진짜?
너무 빡세요. 너무 똑같은 전시를 많이 하는 친구인 것 같아.
저 순회 공연이잖아요.
아, 막 거의 2박 4일 지금은.
저 각설이잖아요.
야, 근데 뭐 이 정도 만들었으면 한 번만 하긴 좀 아깝고
퀄리티가 높다. 이거 멋있었어. 계속해도 되나?
뽑아야죠.
5번까지만 봐주는 걸로. 갑시다. 와, 사람 차니까 헷갈린다. 저 끝이구나. 찬영아, 너 지금 사이버펑크 2077에서 NPC 같아.
네. 사이버펑크요? 이렇게 벽을 뚫겠습니다, 제가.
맞습니다.
안녕하세요. 와, 오랜만이다.
사인 만들어야겠다, 야. 지금 보시면 유성에서 백신을 뽑아내갖고 뭐 그런 어떤 나름의 스토리가 있더라고요. 뭐 외계인들이 난리 났죠? 외계인이 그려진 모자를 쓰고 왔어요. 뒤늦게 왔는데 어디 갔다 오셨죠?
네, 저는 디자인 사파로서 안그래픽스 강의를 하고 왔는데 30분 지각해가지고 지각해서 뒤늦게 찍는다. 지금 이제 행사를 즐기기 위해서
야,
이벤트를 저렇게 해야 되는데 이벤트를 저렇게 해야 돼요, 나.
저희는 5명의 디자이너랑 일러스트레이터 모여서 만든 그룹이고요.
와, 설치할 때 봤어요. 너무 멋있어요.
감사합니다.
지금 이게 제일 멋있는데요? 이 책도 예뻐. 아, 이것도 예쁘다. 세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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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브. 지금 어떻게 할 거냐면 바로 콜라보 제안을 하러 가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저희도 빨리 지금 저희도 콜라보 좀 해주세요.
네, 해야죠.
바로 하자, 다음 달에.
네.
바로 다음 달.
네.
진짜로.
3000팬 가자!
여러분들 어떻게 잘 다 즐기고 계신가요?
근데 댐핑이랑이 훨씬 좋다. 여기서 이제 뭐냐면 서사가 내가 생각하는 설정 뭐냐면 Next Level은 뭐냐면 여기 관계자에서 본다.
Next level이 뭡니까? 오케이, 맞아.
아이돌을 볼 때 전체 군중에서 보는 게 엄청 큰 공부야.
그러니까 그런 것 같아.
어.
예. 이거는 보인다. 가자. 우리 새로 브랜딩한 힐스오브북스 데뷔전 에스파 같은 무대에서 <laughs> 마지막 곡 Next Level처럼 우리도 Next Level로 갑시다.